26년 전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세운 최초의 영상 선교방송 CTS는 믿는 자들의 동역으로 땅끝과 세계 열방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텔레비보다 전도가 됐어요. 그렇게 해요.
정말 아, 이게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 거구나.
정말 고맙습니다. 코로나를 극복하는데 우리 CTS가 정말 귀한 사역 하셨습니다.
주님의 역할을 다하시는 방송국의 목회자.
CTS는 모일 수 없는 환경을 뛰어넘어 더 많은 복음의 씨앗을 심고 우리가 닿을 수 없는 곳까지 찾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발끝까지 예수 피로 깨끗이 받고.
시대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복음의 진리를 지키기 위해 CTS는 영상선교의 꿈을 가지고 단 하루도 쉬지 않고 24시간을 방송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갈 수 없고 우리가 볼 수 없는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전해지는 이 영상사역에 여러분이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헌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선교의 그 거룩한 사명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주여, 우리가 가겠나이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주께 구하오니 주여, 우리가 가겠나이다.